현재 이제 저기다가 관정을 통해 가지고 보니까 고랑에다 다, 다 있고 뭐 물을 네. 고랑에다가 잘못되면은 잘못되면은 뿌리가 뿌리가 잔뿌리가 나가가지고서 오히려 안 되니만 못해요. 그래서 주려면은 이 살짝 줘야 되는데 물을 여기다 아무리 줘도 물을 여기다 흘려댄다 하더라도 빈들이가 들었기 때문에 가물 이 안이 흡수를 못- 수분이 들어가질 않아요. 충분히. 그래서 이렇게 고추 농사를 이렇게 열심히 잘 지시는 분은 이왕이 농사 지시려면 이 속에다가 속에다가 관소스를 분소스를 넣고서 농사를 지으면은 지금보다도 수량을 두 배, 세 배를 더 수확할 수가 있고 생리장애라든가 그렇지 않으면 병충해도 강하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비료가 잘못 져서 비닐이 씌어가지고서 시드는 증상은 아니에요. 아니, 그 다음에 이렇게, 이렇게 돼도 고추가 다음보다 노랗게 떨어진단 말이에요. 전부 노랗게 떨어진단 말이에요. 그렇죠? 노랗게 떨어지는 게 뭐냐? 이거는 우리 사장님께서 물을 잘못 주셨냐? 비료를 주셨는데 질소 비료를 많이 주시고, 질소르니, 그 다음에 밑거름이 됐든지 웃거름이 됐든지, 그 다음에 인산, 가리, 칼슘 비료를 적게 들었기 때문에 질소하고 인산, 가리하고 길항작이 나와가지고, 길항작이 나와가지고 질소를 많이 흡수를 하는데, 흡수를 하는데 특히 붕소, 칼슘, 가리를 흡수를 못 해가지고 이 현상이 와요.